통상교섭 본부장이 한미 통상협력 증진을 위해 미국을 방문했습니다. 정인교 통상교섭 본부장은 미 대선을 앞두고 한미 간 공고하게 지속되어 온 경제 통상 산업협력을 앞으로도 흔들림 없이 이어나갈 방안을 논의하기 위하여 미국 워싱턴 DC와 뉴욕을 방문하여 상무부 부차관 차관을 포함한 행정부, 씽크탱크, 미국 정재계 등 다양한 핵심 인사들과 만남을 갖고 전방위적 outreach를 전개하였습니다. 한편 방미 기간 중 한미 경제안보 컨퍼런스, 투자유치 라운드 테이블, 한미 경제협력 세미나 등의 주요 행사에 참석하여 전문가와 기업인 등의 현장 목소리를 듣고 정재학계 등 폭넓은 영역에 걸쳐 한국에 대한 우호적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노력을 기울였습니다. 특히 방미 기간 중에 UPS 투자 신고식을 포함하여 브레이, 반도체용 특수가스 제조업체사까지 총 3개 기업이 우리나라의 1,120억 원 규모의 투자를 확정하여 신고서를 제출하였습니다. 정인교 본부장은 이번 방미를 통해 한미 경제 통상협력을 한층 더 깊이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평가하며 미 대선 등으로 변동성과 불확실성이 커지는 시기이나 한미 협력 관계는 깊은 뿌리를 가진 만큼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